내가 달라도 그 빛과 모습을 쓰고 있는, 담고 있는 나라는 실체, 나는 변함이 없고 한결 같으니까, 유유부동하니까 나는 나 이러이러해서 다르지 않으니 지금 이대로 본래 나, 참 진실된 나, 참나, 본래 나, 모든 것을 초월해 있는 나나, 지금 이대로 겪고 있는 이 현실 그대로 초월하지 않고 현실까지 겪고 있는 나나 사실은 다르지 않으니까 나 이러이러해서 다르지 않으니까 바로 땅 다르지 않으니까 서로 대립이 없으니까 걸릴 것이 없다. 대립이 없으니까 걸릴 것이 없으니까 바뀐 것이 없으니까 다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다르지 않으니까 해탈이요 극락이다. 나 이러이, 그러니까 이러이 이러해서 딴 것이 없으니까 이러이러한데 뭐 딴 것이 어디 있습니까? 딴 것이 없으니까 나 이러이 이러해서 이러이 나 이러이 이러해서 나 밖에 이러이 있는데 뭐 딴 것이 어디 딴 것이 없어요. 나 이러이 이러해서 딴 것이 없으니 해탈이고 극락이다. 나 이러이 이러해서 어긋남이 없으니 다르지 않으니 딴 것이 없고 딴 것이 없으니까 어긋남이 없지 않습니까? 어긋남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항상 알고 보면 항상 바로 사는 거야. 똑바로 어긋남이 없어. 우리는 어긋나면 인연이 어긋난다, 만남이 어긋난다, 무엇이 어긋난다 이러면 맨날 우리가 거기에서 고달프고 고생스럽고 서로 갈등과 방황이 생기지만은 이게 안 될 수 있지만은 본래 나의 입장에서 현실적인 나의 입장에서 실체와 실상을 그대로 들여다보고 그대로 내가 받아들여서 그대로 내가 쓰고 펼치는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은 하나에도 어긋남이 없는 거예요. 왜? 나는 이러이 이러하기 때문에 어긋나지 않아서, 어긋나지 않으니까 한 개도 어긋나지 않아. 우리가 뭔가 시행착오도 하고 이렇게 생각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저렇게 생각 저렇게 돼야 되고 이 마음대로 이 마음대로 장중에 우리가 무엇을 하든 뭐 이렇게 성취가 생각한 대로 뭔가 이루어진다. 그 생각이 서로 안 맞고 마음이 안 맞고 또 했던 일들이 안 맞고 내 노력과 시간과 어떤 그런 인연들이 안 맞아서 어긋난 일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실체적으로 보면은 나는 이러하니 이러해서 다르지 않고 딴 것이 없으니 어긋남이 없는 거예요. 사실 어긋나지 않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해서 내가 어떤 만약에 복을 지어서 내가 좋은 공덕을 지어서 이룬 것이 있어야 됩니다. 이룬 것이 안 되면 어긋났다 하지만 사실 어긋난 건 하나도 없어요. 본래로 보면 어긋난 것이 하나도 없어. 이러하면 이래해서 맞고 저라면 저래서 맞고 이러하지 않으면 이러하지 않아서 맞고 다 이러하니 이러해서 이러했으니까 이러하니 이러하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하니 이러하니까 안 되면 안 돼도 이러하고 되면 되는 대로 이러하고 이렇게 했다고 이렇게 안 돼도 이렇게 하다 이렇게 안 돼도 이러하니 이러한 거야. 그러니까 나 이러하니 이러해서 어긋나지 않으니까 해탈이요 극락이요. 어긋나지 않으니까 어떻게 나 빈틈이 없어. 어긋나지 않으니까 빈틈이 없으니까 생도 사도 빈틈이 들어갈 수가 없어. 빈틈이 없으니까 해탈, 사실 우리 해탈 극락의 이 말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나 이래 이래서 빈틈이 없어. 어긋나지 않으니까 빈틈이 없어. 유다 무다 색이다 공이다 시간다 공간 선도 악도 밝고 어두움 깨치고 미하고 인간 윤회 육도 틈이 비지급 들어갈 틈이 없어요. 틈이 나 할 때 거기 나 하면 나쁜 거기에 나 이러히 이래해서 이러히 이러하는데 이러하니까 이러하는데 거기에 뭐가 비집어 들을 틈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비집을 틈이 없으니까 여러분 탁 생각낸 대로 해탈 극락이야. 그게 딴 것이 생각은 생각한 뿐이기 때문에 보면 보는 것 뿐이기 때문에 들으면 듣는 것 뿐이기 때문에 생각 또 느끼면 느끼는 뿐, 안 보면 안 보는 것 뿐, 안 들으면 안 듣는 뿐, 이 생각하면 이 생각뿐, 저 생각하면 저 생각뿐이기 때문에 거기 어떤 것도 들어갈 틈이 없어. 그러니까 만약에 사람 분별을 한데도 분별하는 건 딴 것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분별하는 것 뿐이라. 좋다면 좋다, 싫다면 싫다, 좋으나 싫었나 하면 좋으나 싫었나 뿐이기 때문에 거기에 딴 것이 들어갈 틈이 없어. 다 올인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도 거기 들어갈 틈이 없기 때문에 생사로 그러니까 깨쳤다면 깨쳤다, 미했다면 미했다도 그대로 해탈 극락 깨쳤다, 미했다면 미했다는 그뿐 거기에 딴 것이 없어. 비집을 틈이 없, 딴 것이 비집을 틈이 없게 미했다는 뿐이기 때문에 그대로 해탈 극락이 되고 깨치다면 깨쳤다 딴 것이 없어. 우리가 깨쳤다 할 때 딴 것이 없구나, 일체 모든 게 들어갈 틈이 없구나. 생도 사도 유도 무도 색도 공도 시간도 공간도 선도 악도 밝고 어둠도 깨닫고 미함도 좋고 나쁨도 싫고 좋고 연기니 인간이 윤회 육도도 그거는 틈이 없게 비전 틈이 없 좋다면 좋다 뿐인데 거기 어디 들어가? 싫다면 싫다면 깨치면 깨치다 뿐인데 어떻게 들어가? 미했다 미했다 어떻게 들어가? 여러분 깨치다 되면 일체 모든 것이 그냥 들어올 틈이 생사 유무 색공 일체가 들어올 틈이 없어. 깨치면 깨치다 뿐 깨쳤다는 나 뿐이다 이게. 깨쳤다. 여러분 깨쳤다 할 때는 그 일체가 들어올 틈이 없어. 생멸 생사 유무 색이니 공이니 윤이 뭐 일체 선도 악 밝고 우동 깨치고 미하고 연기 인간 윤 사람 분별 오욕나 생로병사 육도 윤회 거기에 못 들어와. 지옥도 천국도 사바도 극락 중생도 부처도 유정도 무정도 유심도 무심도 유상도 무상도 유주 무주도 이런 것이 일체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다 이렇게 좋다 좋다 싫다 싫다 또 빛깔 푸르다 푸르 뿔다 뿔다 뭐 둥글다 둥글다 뭐 뽀짝하면 뽀짝하다 모른다 모른다. 그 무엇이 들어와? 들어올 틈이 없는데. 이것이 이렇게 되어지냐 해탈 극락이다. 여러분 일체 모든 게 들어올 틈이 없어. 그대로 나뿐이야. 내가 좋다면 좋다, 싫다면 싫다, 모르면 모른다, 알면 아는 대로, 모르면 모르는 대로. 모른다면 일체 모든 게 모르는데 그 들어올 틈이 없고, 안다 해도 안다 뭐 당시 들어올 틈이 없어. 깨치면 깨치다 뿐 당시 그게 들어올 빈틈이 들어올 틈이 없어. 또 미했다 깨치 못해 깨치 못해 들어올 틈이 없어. 그러니까 깨쳤다 해도 해탈 극락이고 미했다 해도 들어올 틈이 없기 때문에 그게 해탈 극락이. 미했다는 나, 미했다가 해탈 극락이고 미했다 나, 내가 미하고 미한 나뿐이야. 깨쳤다 깨쳤다 나, 깨치 못해 못해 나. 여러분 깨쳤다 해놓고 깨치되면 깨치고 딴 것이 하나도 없어. 일체 모든 것이 다 거기에는 들어올 틈 다 녹아져 버려야 들어올 틈이 없는 거야. 깨치는 것뿐. 그러니까 유아 독존이 되고 독탈 홀로 벗어나. 우리 홀로 절대 홀로 자유 대자유일 뿐이야. 대해탈 홀로 일체 모든 것이 다 그 들어올 틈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틈이 없기 때문에 깨치든 안 깨쳤든 깨쳤나 나 안 깨쳤다 나뿐 때문에 이 나가 깨쳤다 깨쳤다 깨쳤는 것으로 온 법계가 되고 온 세상 온 삼라만상 온 삶으로 해탈극락이 되고 온 가치 보람 온 행복 축복 사랑 자비 진여 실상으로 해탈극락이 되는 거예요. 깨쳤 깨쳤 뿐 못 깨치 못 깨친 뿐으로 뿐이 나가 온 법계고 온 세상에 온 삼라만상 온 상 온 가치 보람 온 행복 축복 사랑 자비 진여 실상으로 해탈극락이다. 이렇게 이제 느끼면 여러분이 바로 깨친 거래. 지금 견성했다 이게. 견성했다 해놓고 뭐 견성했다 해놓고 다른 어떤 무엇이 특별하게 있다, 무엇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깨쳐 깨쳐보면 오직 나뿐이나 딴 것이 없구나. 여기에 있는 일체 모든 것이 다 녹아져 있는 초월에 있는 생사, 유무, 색고 이 모든 거 있고 없고 믿고 고고 사랑, 분별, 생로병사, 육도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녹아져 있는 우리 절대적인 나 깨쳐 깨쳤다 뿐, 미했다 미했다 뿐, 좋다면 좋다 뿐, 싫다면 싫다 뿐, 봤다면 봤다, 안 봤다면 안 극락이고 나 이러하니 이러해서 무한하니 해탈이고 극락이다. 나 이러하니 이러해서 무엇을 하든 나 이러하니 이러해서 이러하니까 이러하지. 이제 우리 다음에 저러하니 저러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다만 이제 요 시리즈 몇 번 이제 나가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이고 내지 그러니까 여러분 앉은 대로 나 안전히 앉았잖아. 안전히 앉아서 이러하니 안전히 앉아서 일하는데 뭐 어찌 합니까? 안전히 앉아서 일하지 뭐 안전히 앉아서 절을 합니까? 사실은 뭐 절해도 좋습니다. 안전히 앉아서 일하니 온 천하가 길이 태평 안진. 내가 나 안전히 앉아서 일하니 온 천하가 태평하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안전히 각자 일하니 이래서 선이 각자 일하니 이래서 행하니 각자 이래서 일하니 그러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말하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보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들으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생각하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마음 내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맛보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느끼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작용하니 자기 각자 일하니 이래서 행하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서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펼치니 각자 일하니 이래서 누리니 누리니까 어떻게 돼요? 온 천하가 이러하니 이래서 온 천하 내가 되고 내가 온 천하로 온 천하가 이러하니 이래서 나로 온 천하가 이래서 천하 태평이다. 또 나 내가 머무름이 머물었어. 머무니 머무르 내가 머무니 머무르 지금 이제 머무르고 있지 않습니까? 머무니 머무르 머무르는데 무슨 딴 것이 있습니까? 그 해탈 극락이야. 나 머무니 머물어서 한 생각 어떤 한 생각 한 좋은 생각 좋은 생각 나쁜 생각 나쁜 생각 우리가 할 수 있잖아. 내가 이 생각 저 생각 이 생각 이 생각 골똘하게 뭔가 내가 원하는 거 바른 것도 어떤 무슨 누굴 생각하든 간에 무엇이 문제가 있을 때 풀려고 할 때 그 한 생각 속으로 또 한 마음 속으로 들어갈 때 그걸 또 우리가 꽃을 풀다 할 때 풀 때는 머무르지 않습니까? 불한데 머무르지 않습니까? 그럼 풀다 할 때 풀다 보면 딴 것이 없으니까 해탈 극락이야. 나 머무니 머물어서 머물어서 이러하니 이러하자 나 머무니 무엇 이러하니 딴 것이 없으니까 해탈 온 창생이 길이 길경 길할 길자 경사소를 길경 길경하다 하는 것입니다. 머물어서 말은 우리가 이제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 말씀했습니다. 우리 무주상 보시 금강경에도 머문 바 없이 마음을 내라. 과거 신불가득 현재 신불가득 미래 불가득 얻을 수 없으니까 현재 미래 마음도 얻을 수 없으니까 머문 바 없이 마음을 내라. 그래서 그러면 여래를 본다, 대가를 이룬다. 금강경에 그렇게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머문 바 없이 머문 바 그냥 머무면 머무는 것뿐 딴 것이 없으니까 머물다 이러면 이미 해탈 극락이다. 그냥 머문 바 머문 걸 가지고 머문 바 없이 마음을 이 머무는 것을 머문 없이 하라 이러면은 머무는데 머문 바 없이 하려면 마음이 그게 또 그 한꺼풀 이제 돌려야 되고 꺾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지? 근데 그 어디 있습니까? 머무놓고 머무는데 머문 바 없이 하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머무는데 머문 없이 하라. 이러니까 여러분이 알쏭달쏭하단 말이야. 이게 뭔 말인지. 그러니까 머무니까 머무르다. 그게 뭐가 있나? 머무르니 바로 이러하다. 머무니 머문 것을 이러하니 딴 것이 없으니까 바로 해탈 극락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금강경에 머문 없이 부처님 말씀 하도 우리가 어느 곳에 집착하고 끄달려 사니까 끄달린 마음, 성내는 마음, 욕심내는 마음, 탐욕스러운 마음, 뭐 이런 내는 마음들에 끄달려 가보니까 거기에 끄달리지 말고 그 마음을 떠나서 맑고 고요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이제 들여다보면은 쓰면은 그것이 해탈 극락이 된다. 우리 중생들이 하도 우리 이 생각 저 생각 이 마음 저 마음 이해관계에 따라서 끄달려 사니까 그 마음이란 본래 마음속 들어가 보니 마음이란 것도 자주 잘 수 없다. 내 마음을 내면 내지만은 있지만 없으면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마음을 내도 내고 안 내도 난데 내가 과거를 생각하면 과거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과거를 생각하지 않으면 과거의 마음도 없어. 현재 생각 현재 마음이 있는 거. 미래 생각, 우리 미래 생각은 내일 어떻게 어찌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올해는 이렇게 생각, 내일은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면은 다음에는 어떻게 어떻게 삶 살고 어떻게 내가 노력해서 뭘 해야 또 누굴 만나서 좋은 사람 만나서 어떻게 어떻게 되겠다. 이런 거는 앞날 미래, 그 미래의 마음이잖아. 미래의 마음도 내가 내고 현재의 마음도 내고 과거의 마음도 내가 내는 거예요. 그럼 안 낼 때는 마음 아무것도 안 내면 과거나 현재 미래 마음도 없는 나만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 과거의 마음도 현재 미래 마음도 얻을 수 없는 거는 맞지만 그 말에 빠지면 안 되는 거야. 내가 마음을 안 낼 수 없는 거지.
안 낼 데 없는데 내가 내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없다 이게 빠지면 안 돼. 우리가 그거는 부처님 방편 하도 끄달려서 하니까 그 마음을 이제 우리 잡돌이 그 마음을 거둬들여서 이제 진정한 그 청정무가 나를 보기 위해서 그런 방편으로 하도 끄달려가니까 멈춰라. 불속으로 달려가는 거 어떻게 해야 돼? 야, 멈춰라 이래야 돼야 되잖아. 우리 같은 입장에서 불속에 들어가면 들어가라. 그 뭐 있나? 불속이 연화대가 돼버리는 공부고, 불속이 연화대 연꽃이 돼버리고, 내가 연꽃, 연화되고 내가 연꽃이 돼버리는 공부고, 야, 불속에 들어가면 너 죽는데 멈춰라. 이건 부처님 가르침이고, 근데 이미 불 속에 뛰어 들어간 놈한테 들어가지 마라. 이미 불은 붙었는데 가냐. 불 속에 들어가면 아프면 아프다 하는 게 뭐거예요. 불 속에 연꽃도 피우는 도리가 뭐야. 불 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 불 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합니까? 아야 하잖아. 아프니까. 그게 연꽃이 불 속에 들어서 연꽃도 꼭 피우게 하라는 공안이 거기 있는 거야. 딴 데는 안 되겠어. 불 속에 들어가 내가 안 아픈지 참고 있으면 그거 되나? 억지로 그거지지. 아프니까 그대로 나오는 대로 불 속에 들어가 아야야 추우면 춥다 하잖아. 아프면 아프다. 그게 무엇이 자는 그대로 나오는 것이 도야. 그대로 연꽃이야. 우란바로 많이 보조라는 얘기요. 우리가 나온 대로 쓸 줄 알고 들은 나타난 놔둔 대로 쓰고 펼치고 그렇지 않아요. 놔둔 대로 했다 건강 쓰고 펼치지 놔두지 마라. 멈춰라. 우리 하도 꺼내면 멈춰라. 멈춰 비로소 보이겠지만 그거는 반초리밖에 보이는 아니고 해민심 그래가지고 배선 셀레가 됐죠 제목이. 우리 아주 끄달려가니까 집착하니까 멈춰라. 비로소 보인다. 무엇이 보이나? 봄나가 보이는데 무엇이 보이는지 몰라. 공이나 마가 보인다. 이런 곤란하고 무엇이 보이는 놈이 있는데 그 보이는 놈이 있긴 있는데 그 보이는 놈이 무엇인지 아직 모른다고 했어요. 그래도 뭐 대단하다. 배서서 300만 원에 팔려있으니까 빌딩 하나 거래도 몇 개가 생기고 지금 아주 뭐 다들 거기 가면 다 가잖아. 근데 진정한 보면 멈추면 보이는데 무엇이 보이는지 그건 말 안 하는 게 아니야. 무엇이 보이는지도 모르고 아직까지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세상은 막 열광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할 수 없이 부처님도 멈춰라 놓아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무엇이 보이나 이게요. 예? 멈추면은 그래도 내가 보여야 돼. 본래 내가 모든 건 해탈 극락이 내가 보여야 된다. 그때 멈출 수 있지만은 그러면은 그럼 뭐 갈 수밖에 없는 놈에 달려갈 수밖에 없는 애들 멈춰라. 내가 빨리 집으로 가야 돼. 내가 여러분의 자식이 남편이 아내가 병들어 있고 이 약을 가져가 머리에 살리다 이랬는데 그 멈춰라. 멈추면 그거 멈출 수 있습니까? 내가 내 남편, 내 자식, 내 형제, 부부, 남편 살리려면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약을 미겨 살린다. 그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돈이 한 보따리 갖다 줘. 그 돈이 있어야 뭔가 일을 해가 살리는데 그 멈추면 그 어떻게 하겠? 공부하다 멈추면 그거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가도 내고 멈추도 나야.
가면 가는 나 가도 멈추지 않고 그냥 가도 달려가도 뛰어가도 기어가도 가도 나니까 가도 나니까 가는 그 자리에 그 속에서 해탈 극락을 볼 수 있어야 돼. 멈추든 가든 머물렸든 기어가든 날아가든 날아가도 나고 눈 맞더나 뭐 옷에는 영예 그런 말 잘하지. <laughs> 뭔가 되면 옷에 우리가 만날 기둥 위에 뛰는 거 뛰는 나는 위에 나는 위에는 붙어가는 의미다. 타고 가는 도 있지만 타고 가는 위에 또 붙어 다니 있다. 옷에 하도 그런 얘기 잘 해보셨어. 그런데 어쨌든 붙어가든 날아가든 기어가든 뛰어가든 다 내가 하잖아. 뭐 서서 기어가든 또 안 가도 나야. 이 가든 안 가든 멈추든 가든 다 나야. 이 나 이것이 모든 해탈이 돼야 돼. 다 만사 해탈. 만사 대통령 위에 만 가지 일을 내가 다 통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지? 이건 중요한 자윤이잖아. 멈추면 되고 안 멈추면 안 된다. 이건 아니지. 가든 안 가든 뭐 누구 타고 가든 붙어가든 <laughs> 기어가든 안 가든 다 나니까 이 나로 돌릴 줄 알면 나로 해통할 줄 알면 만사 대통이고 이것이 진정한 명문 가피력이야. 여러분 진정한 가치다. 내가 나인 것이 진정한 가치고 보람이고 축복이고 여러분 다 자기 자기잖아. 진정한 그 자체야말로 진정한 축복이요 행복이요 사랑이요 자비요 진요 실상 삼매 해탈이다. 본연 열반이요 무량 극락이다. 이것만 알면은 분명하면 여러분 항상 도인이상 이렇게 돼서 완전 보림이 되고 구경각이 되고 또 초견성이란 말도 돼. 초란 견성이다. 처음 견성. 마음을 탁 내는 거 땅순가 초견성이라 이래. 초견성이라 해서 아까 초견성 따로 있고 구경각이 따로 있고 초견 초생달 같은 것이 우리가 보통 초견성이라 있고 둥단 것을 구경각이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하는 그게 아니고 이제 진실은 내가 생각 탁 생각하는 것 뿐이잖아. 딱 보는 것 뿐. 이걸 처음 마음을 내면 처음 생각 처음 보면은 다 견성이야. 이걸 초견성이라 해야 돼. 초생달 같이 내가 조금 깨달았다 하는 것을 초생달 같아서 초견성이라 해야 돼. 그거는 이제 우리가 할 수 없이 이렇게 뭐 이렇게 분배해서 붙인 말이고 실질적으로는 초견성 우리가 해야 처음 마음 내면은 마음을 낼 때도 마음 안 낼 때도 견성이야. 내도 내는 나쁨 안 내도 나니까 적게 냈든 크게 냈든 크게 알았든 적게 알았든 탁 이렇게 놔두면 놔둔 대로 바로 견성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걸 초견성이라 해야 돼. 그리고 놔둔 대로 딴 것이 없으니까 구경각. 우리가 구경각이 무엇이냐. 그건 또 이래도 나고 저래도 나고 조금 놔둬도 이렇게 생각을 해도 마음을 내도 그대로 초견성이고 그대로 구경이기 때문에 이걸 묘각이다 이래. 묘각. 이제 이 학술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모각이 쉽지 각이 있는데 묘각이 돼야 된다 이랬는데 뭐 묘각 따로 있고 구경각이 따로 있는지 알고 또 공부한 스님들 학인들 철철 매는 거야. 뭐 초심 초각이 초심각이 따로 있고 구경각이 따로 있고 묘각이 따로 있고 대각이 따로 있고 원각이 따로 있고 뭐 본각이 따로 있는지 알고 그 하나하나 이제 계단을 거쳐가가지고 나중에 구경각이 이룬다. 성불 본불 이룬다. 이래가지고 그 70, 30년, 50년, 100년, 1000년, 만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그렇게 각을 삼으면은 자꾸 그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 하나하나 가다 보면 밑에 것도 잊어버릴 수가 있는 거야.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대로 뭐 2층, 3층 쌓아도 나고 아무 층 안 쌓아도 나고 1층, 2층 쌓아도 나, 이 나가 초견성이고 현실 형각이고 흥대로 각이고 묘각이고 대각이고 운각이다. 전문의 각에 대해서 우리 공부했습니다. 이렇게 돼야 제 진인가 내가 되는 거요. 아, 이게 이제 시간이 다 걸린데 이게 또 뭐. 그러니까 오늘 이제 사실 공부는 나 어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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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법계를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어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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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세상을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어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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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삼라만상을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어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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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삶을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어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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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삶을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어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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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가치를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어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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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보람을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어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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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행복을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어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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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축복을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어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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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축복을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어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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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사랑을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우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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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자비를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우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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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진여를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나 우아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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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실상을 흥대로 해탈입니다. 극락입니다. 시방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옷구름을 푸니 산호 열매가 쏟아집니다. 이 성에서도 칠성에서도 산호 열매가 쏟아집니다. 삼계를 형제로 삼매해탈입니다. 오, 천하가 길이 축복입니다. 옥구덩을 매니, 아까는 푸른이 옥구덩 또 매니 개수 열매가 쏟아집니다. 사바에서도 극락에서도 개수 열매가 쏟아집니다. 삼세를 흥겨운 우란 극락입니다. 온 창생이 길이 행복합니다. 필경낙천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와 둥둥 어와 둥둥 어와 둥둥 언제나 견성 성불입니다. 어와 둥둥 어와 둥둥 어와 둥둥 무엇이든 본나 본불 본락입니다. 오늘 공부가 이제 의아둥둥을 이제 해야 되는데 앞에 전초가 너무 많이 시간 끌어버렸네. 시간이 어떻게 돼? 조금만 더 할 수 있습니까? 20분 가면서 봐. 그런데 이게 우리 불조보를 한다는 것이 앞으로 불조보를 위주로 이제 많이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의 이 영흥스님의 공부 살림살이를 그래도 공부하는 것이 사실은 더 이익이 돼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러면 검색이 자, 그러니까
스님 7분이요.
어? 10분 안 돼서 그러면 장사 선사께 어떤 중이 묻되 물질이 곧 공이요 공이 곧 물질하네 이 이치가 어떠합니까? 그러니까 장사 선사께서 게송으로 답했다. 막힌 곳이란 담이 아니요 트인 곳이란 허공이 아니다. 누구나 이렇게 알면 마음과 물질이 본래 같으니라. 나 이러이 이러하니까 막힌 곳이 담도 아니고 트인 곳이란 허공도 아니다. 누구나 나 이러이 이러해서 다르지 않고 딴 것이 없고 어긋나지 없고 빈틈이 없고 꼭 맞고 똑같고 명백하고 분명하고 확실하고 풍요롭고 한결같고 무한 것임을 아는 것이 바로 함께 항상 나로 이래 이래서 해탈경과 소비에 누린다 하는 그런 맥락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장사선사께서 송을 하기를, 자, 다시 한번 읽어만 드릴게요. 장자선사께 어떤 중이 때 물질이 우리 물질공 공이물 색즉시 공기시 우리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물질이고 공이요 공이고 물질하니 이 이치가 어떠합니까? 하니까 장자 선사께서 계속으로 답했다. 막힌 곳이란 담이 아니요. 막힌 데 담이 있으니까 막힌 곳이 아니라 트인 곳이 트인 데 허공이 아니다 이게요. 누구나 이렇게 알면은 이렇게 이러이 이렇게 해서 알면은 마음과 물질 본래 같으니라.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여기 영흥이 이제 이렇게 답을 하기를 바다가 물이요, 바다가 물이요, 바다가 파도지 않습니까? 바다가 물이 파도고 파도지 않습니까? 뭐 파도 따로 있고 물이 따로 있습니까? 바다가 파도고 파도가 물이야. 물도 바다고 물, 파도도 물이고 물이 파도고 파도가 다 바다다. 이게 다 나야. 나로서 벌어지는 이 세상 법계 세상 삼라만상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송을 하기를, 영이 게송하기를 그대가 펼치니 물질이요. 그대가 펼치니 물질이요. 그대가 거두니 공이다. 펼치고 그대가 펼치고 거두도 그대가 거두니 물질도 그대요. 공도 그대이라. 이래서 만가 물질이 다르지 않도다. 이래다 이러니 이래서 다르지 않다. 오늘 이제 우리 공부하고 오늘 이 장자산사 이 공안하고 이제 같은 맥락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만큼 합시다. 하!